안녕하세요. 성남도시개발공사 홍보 담당자입니다. 오늘은 회사 동료분들과 2023 에너지 히어로 레이스에 다녀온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대회 참가비가 에너지 취약 가구를 위한 고효율 LED 기기 교체 등 사업에 사용된다고 하니 건강하게 운동도 하고 기부도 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뭐예요?
친환경 설거지 워싱바래.
그리고 조금 홍보를 하자면 수정도서관 가족백일장과 중원도서관 독후감상화 대회가 10월 13일까지 진행됩니다. 더보기에 링크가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네, 이제 안전 안내가 잠시 후에 나올 건데 여러분.
그러다. 네. 감사합니다.
라이가 핸드폰 좋은데 라이 됐어?